우리의 영원한 소망이시며 삶의 반석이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또한 주께 나와 기도하기 원하여 주의 사랑하는 권속들 원근 각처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귀한 마음, 또 귀한 충성, 귀한 열정을 보시고 아버지 신령한 은혜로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를 채워주시며 성령으로 저희를 뜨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께서 주시는 것으로 인하여 저희가 온 마음과 온 몸이 훈훈하여지고 뜨거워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17절부터 33절까지입니다. 10장 17절부터 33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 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나 베드로가 이렇게 이르되 일어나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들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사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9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편견을 넘어선 만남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의 공통점을 한번 말씀해 보시겠습니까? 눈이 큰 사람은 겁이 많다. 경상도 사람들은 다 마초다. 충청도 사람들은 행동이 느리다. 어떻습니까? 이런 말들이 대표적인 편견이죠. 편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본 것처럼 사도 베드로는 자신의 안팎에 있는 편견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순회 여행 중에 굉장히 불편한 상황들을 연거푸 맞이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무슨 이유에서였는지 모르겠지만 베드로는 욥바라는 도시에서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서 거처를 두고 있습니다. 무두장이라는 것은 옛날 성경에는 피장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짐승의 생가죽을 벗겨서 가공해서 옷이나 이 벨트나 신발이나 또 가방 같은 것을 만들던 가죽 이렇게 만드는 그런 업자를, 이 가죽 제품을 만드는 사람을 피장 또는 무두장이라고 하죠. 전통적인 이 가죽 만드는 일, 가죽 무두질하고 또 가죽 염색하는 그 작업은 대표적인, 오늘날에도 대표적인 3D 업종 아닙니까? 엄청난 냄새가 나고 이루 말할 수 없이 불결하고 악취가 진동하는 그런 곳입니다. 특히나 전통적인 방식으로 이 가죽을 이렇게 만지던 그러한 것은 훨씬 더 그 재료가 주로 새똥이라든가 이런 것을 섞어서 가공하기 때문에 굉장히 더럽고 악취가 심했다고 합니다. 웬만한 사람은 거기서 단 몇 분밖에 머무를 수가 없다고 합니다. 동물 가죽을 벗겨서 유연화 처리를 하고 또 염색하는 그 과정이 워낙 역한 냄새가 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 무두장이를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조선시대 사람들이 그 백정을 사람 취급하지 않은 것보다 더 심하게 그렇게 차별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이 무두장이의 집에 유숙했다는 것입니다. 저같이 비위가 약한 사람이라면 아마도 죄송합니다 하고 딴 집을 알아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행전은 중요 인물도 아닌데도 그저 무두장이라고 해도 충분할 텐데 굳이 그의 이름까지 밝히고 있습니다. 이름이 누구였나요? 무두장이 시몬입니다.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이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신세를 지고 있는 것입니다. 시몬이, 그러니까 거처하는 객도 시몬이고 집주인도 시몬입니다. 베드로 입장에서는 무두장이가 자신과 같은 이름을 가졌다는 것이 어떻습니까? 반가웠을까요? 아니면 꺼림직했을까요? 과연 어땠을까요? 유대인으로서 베드로는 과거에는 무두장이와 친분을 쌓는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의 태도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렇게 터부시했던 무두장이가 알고 보니 세상에 자신과 똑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고 또 똑같은 주 예수를 믿고 있고 자신과 하등 다를 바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불편한 경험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의 집에서 먹고 자게 하시더니 비록 환상 속에서였지만 평생을 금기시하던 음식까지 먹으라고 하시더니 이제는 로마 군인들과 한 집에서 잠까지 같이 자게 되는 그러한 불편한 상황이 베드로에게 연거푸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사실 베드로에게 이런 일은 매우 불쾌하고 불편한 낯선 일이었지만 만약 베드로의 마인드가 바뀌지 않았다면 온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이 구원의 계획이 어그러질 수도 있었습니다.
이 유대인 사도들의 이 관습과 편견과 이 고정관념이 바뀌지가 않았다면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선포되고 구원받는 일에 큰 지장을 초래하였을 것입니다. 만약 베드로가 자신의 생각을 바꾸지 않았다면, 또 사도들도 그들의 고집을 버리지 않았다면, 그리고 이 서양의 선교사들이 자신의 인종적인 편견을 바꾸지 않았다면 아마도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를 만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집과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생각한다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얼마나 더 중요한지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 당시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을 굉장히 혐오하고 증오했고요. 또 유대인들도 마찬가지로 이방인을 혐오하고 증오했습니다. 역사상 유대인들처럼 미움을 받고 자란 민족이 있을까 싶습니다. 타민족에 대한 편협하고 배타적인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자신들이 먼저 이방인들을 그렇게 대하니 자신들도 그런 대우를 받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의 역사가 타키투스라는 사람은 유대 민족을 가리켜서 가장 고약한 인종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유대인들과 이방인들과 이 장벽이 워낙 높았기 때문에 이 장벽을 그들 스스로 허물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땅끝까지 이르는 이방 선교를 위해서 계속 초자연적으로 간섭하셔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인종적 편견은 유대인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과거에 백인들이 흑인들을 얼마나 짐승처럼 취급했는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인종적인 편견은 지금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아프리카에 가면 어떤 사람들이 가장 어려움을 겪는지 혹시 아십니까? 아프리카에 가면 아시안들입니다. 아프리카 이 토착민들은요, 특히 못 배운 사람들일수록 아시아인들만 보면 그렇게 무시하고 놀리고 함부로 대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칭총 이렇게 뭐 놀린다고 하죠. 하버드 대학교의 심리학자 고든 올포트는 말하기를 사람이 한 집단에 소속돼 있을 때 느끼는 안정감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안정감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타 집단을 견제하고 싫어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타 집단에 대한 반감이 편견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편견도 작은 것에서 시작해서 그것을 계속 마음에 가지고 있으면 점점 큰 것으로 커지게 됩니다.
편견의 첫 번째 단계는 언어적인 공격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특정 집단을 비꼬는 가벼운 농담으로부터 그들에 대한 원색적이고 노골적인 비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종류의 적대적인 발언이 편견의 시작입니다. 농담으로라도 어떤 특정한 집단을 비웃거나 비꼬는 행동은 결코 건강한 행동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차별로 가고 또 갈등으로 가는 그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편견의 두 번째 단계는 외면하고 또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러한 태도입니다. 특정 지역에 예를 들어서 중국 사람들이 많이 드나든다든가 또는 특정한 인종이 많이 드나든다든가 하는 이유로 그곳을 방문하기를 꺼린다든가 또 화장실이나 식당을 함께 이용하지 않으려고 한다든가 더 나아가서 노골적인 그 인종을 서로 분리하는 그러한 정책까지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런 정도의 편견은 지금도 세상 여러 나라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편견이 더 악화되면 세 번째 단계인 사회적인 차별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저 집단은 우리와 동등한 권리를 누릴 자격이 없다, 그렇게 여기면서 법적으로 권리를 차별하거나 제도적으로 그 권리를 제한하고 또 핍박을 합니다. 오늘날에도 인도나 이슬람권에서 다른 종교, 예를 들어 기독교를 핍박하고 차별적인 정책을 실시하는 것을 아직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멈추지 못한다면 마지막 단계로서 그런 기회가 주어졌을 때 다른 집단에 대한 물리적인 폭력과 또 인종 청소 같은 것까지 시도하려고 합니다. 2차 대전 시기에 나치 독일이나 소련 같은 데에서 대규모로 행해진 인종 청소는 말할 것도 없고요. 심지어 21세기 들어와서 유고 내전이나 코소보 사태에서 봤지 않습니까? 알바니아계 사람들에 대한 인종적인 학살을 우리가 본 것이 불과 20여 년밖에 안 되었습니다. 이러한 극악한 전쟁 범죄는 다른 인종이나 다른 문화에 대한 혐오에서 온 것이고 그 혐오는 편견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몰랐고 복음을 듣지 못했다면 그도 역시 이러한 편견이나 혐오의 세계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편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편견은 우리의 삶의 반경을 좁게 만듭니다.
그 때문에 좁은 세계에 갇혀 살면서 넓은 세계를 호흡하고 넓은 세계와 만날 수가 없게 됩니다. 자신도 힘들지만 다른 사람에게도 많은 고통을 줍니다. 사람이 스스로 이러한 편견의 껍질을 깨뜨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을 모두 깨뜨리시고 또 바꾸십니다. 만약에 베드로가 환상을 보지 않았다면, 기도하는 중에 그 환상을 보지 않았다면 베드로는 손님들이 왔을 때 어떤 행동을 했겠습니까? 아마도 이방인이라는 이유로 고넬료가 보낸 그 사람들을 만나지 않았을 수도 있고, 또 만났더라도 그들의 초청에 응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 또 한 집에서 같이 자거나 하는 것을 꺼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기이한 환상을 보여주셔서 함부로 판단하지 않도록 그 마음을 미리 준비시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먼저 우리 마음을 준비시키십니다. 그래서 어려운 명령이라도 자발적으로 순종하도록 도우십니다. 베드로는 지붕에서 내려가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베드로는 환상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오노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고넬료의 사절단을 곧바로 기꺼이 맞이하고 영접하고 또 그들과 함께 자고 그들과 함께 길을 떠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22절에서 고넬료의 하인들이 그들의 주인을 소개하는 말을 들어보면 그 주인에 대해서 얼마나 존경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고넬료의 하인들은 고넬료를 소개하면서 의인이라고 표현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직장에서 일하는 종업원들이 이구동성으로 자신의 사장님을 정말 그는 의인이다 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쉬운 일입니까? 쉽지 않은 일이죠. 유대인들이 말하는 의인은 율법을 어느 정도 준수하느냐에 따라서 그 타이틀이 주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고넬료는 더군다나 로마의 군인이었기 때문에 그에게 붙여진 이 의인이라는 표현은 가히 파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넬료는 로마의 장교였지만 점령지 유대인들에게까지 칭찬을 받는 그리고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한국 사람에게 칭찬받는 중국인, 그런 정도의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 그보다 더 심했겠죠. 그는 그 훌륭한 인격 때문에 부하들과 하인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고넬료를 더 높이 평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 그것 때문이죠. 어제 우리가 말씀에서 봤지만 그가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의 지시를 받았다는 사실을 미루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런 고넬료의 경건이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베드로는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의 초청에 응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넬료가 천사의 지시를 받았다는 그 말에 아마도 확신을 얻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복음을 듣고자 하는 고넬료의 태도에 더욱 마음이 끌렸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고넬료의 종들에게 다른 곳에 가서 잠을 자고 오세요라고 하지 않고 또 초면에 이방인들을 서슴지 않고 불러들여서 함께 유숙하게 하였습니다. 이것은 유대주의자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용납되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환상의 의미를 깨닫고 기꺼이 이방인들을 받아들여 숙식을 같이 했습니다. 예수의 복음 안에서는 이렇게 인종이나 나이나 성별에 관계없이 아무하고나 친밀해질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언어가 같고 또 혈통이 같은 북한에서 온 김정은을 지금도 존경하는 공산주의자하고 같이 살래, 아니면 예수를 정말 잘 믿는 신앙이 깊은 미국 사람이나 아프리카 사람과 같이 있을래 한다면 여러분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 같으면 기꺼이 후자를 선택하죠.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같은 신앙이라면 곧바로 아무런 장벽 없이 곧바로 친구가 되고 또 마음을 여는데 전혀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4장 28절에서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편견을 넘어서서 처음으로 새로운 인간관계에 발을 내딛었습니다.
베드로가 자신의 편견에만 갇혀 있었다면 고넬료를 보았더라도 우연히 보았더라도 한낱 무가치한 이방인일 뿐이라고 아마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저기 지옥불에 땔감 또 하나 있네 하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자신의 편견에서 빠져나와서 고넬료의 삶에 접했을 때 비로소 어떻게 그와 같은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이고 또 항상 기도하는 사람임을 알고 소스라치게 놀랐을 것입니다. 편견에서 벗어나서 비로소 세상이 제대로 보이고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이 제대로 다 이해가 되었습니다. 사람은 어리고 미숙할수록 여러 가지 편견에 갇혀 있습니다. 성숙해질수록 하나하나 자신의 편견을 버리게 됩니다. 저 자신이 어렸을 때 어떤 마인드였는가를 생각해 보니 수만 가지 편견에 잡혀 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우선 나이 든 노인들에 대한 편견이 있어서 나이 든 분들을 꺼려했던 것 같습니다. 괜히 가까이 하기가 싫고 말을 섞기가 싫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성에 대한 여자들에 대한 환상도 있었지만 동시에 여자들에 대한 그 우습게 여기는 편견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 그랬다는 것입니다. 못생긴 사람들에 대해서 또 장애인에 대한 또 혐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과거에 제 성격이 얼마나 야박하고 까다롭겠습니까? 미성숙한 때는 다른 사람에게서 나와는 전혀 다른 이질적인 부분들만 자꾸 보였던 것이, 그러나 이제 예수 믿고 변화되고 그 사람들과 만나고 대화하고 부딪히고 깨어지면서 나와 똑같은 부분, 나에게도 있는 부분, 그런 부분들을 그들에게서 자꾸 보게 됩니다. 그들이 좋아지고, 그들이 좋아하고 싫어하고 기뻐하고 슬퍼하는 것이 점차 가슴으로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점차 그들과 친해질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좀 더 일찍 철이 들었다면은 아마 더 좋은 선교사가 되었던지 아마 더 좋은 목회자가 되었던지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따돌림 당하고 무시받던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기까지 주류 문화와 받아들이시고자 주류 문화와 관습에서 벗어나서 일탈 행동으로 보이는 그러한 행동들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경멸당하고 조롱받는 사람들을 존중하고 대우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류 사람들의 눈밖에 벗어난 일까지 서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창녀와 술주정꾼과 세리와 함께 먹고 교제하셨습니다. 여성들이 아무런 지위와 영향력을 갖지 못했던 그런 시대에 예수님은 여인들을 자신의 친구요 신뢰하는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심지어는 그분은 만져서는 안 된다고 여겨졌던 나병 환자들을 치유의 손길로 기꺼이 만지셨습니다. 우리를 향해 마음을 여시고 먼저 다가오시는 분은 언제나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때 그분은 자신을 숨기시거나 우리와 거리를 두지 않으십니다. 또한 우리가 마음을 열고 그분께 나아가면 오랫동안 우리를 기다리시면서 서 계신 그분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자 할 때나 사람들을 만나고자 할 때 우리 마음속에 불편한 것이나 꺼림칙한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까 우리가 찬송했던 것처럼 주님을 모두가 친구 삼으시고 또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친구로 얻는 그런 귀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 마음에 주님에 대한, 하나님께 대한 어떤 꺼리는 마음, 불편한 마음, 그런 것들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